하츠 오브 아이언은 전 세계를 배경으로 하는 게임이다. 그러기에 현실 세계에 적용되는 지형과 기후 분포를 어느 정도 적용할 수 있다. 먼저 게임에 적용되는 지형 분포를 알아보겠다. 오, 벌써부터 가슴이 설레오지만 이렇게만 보면 너무 복잡하므로 천천히 하나씩 분석해주겠다. 일단 우리가 가장 많이 보게 될 유럽의 지형이다. 주황색은 평지 지형이다. 지형 페널티가 없는 무색무취의 일반적인 지형이다. 그 때문에 방어가 가장 어려운 지형이기도 하다. 전장 너비가 기본 칠십이며 추가 공격을 통해 삼십오가 추가된다. 유럽 대평원이 프랑스 북부에서 러시아 벌판으로 이어지며 이 대평원을 가로막는 장애 요소는 독일의 숲이다. 독일은 국토 대부분이 울창한 숲으로 덮여 있으며 유럽 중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항상 동서 유럽의 격전지가 되거나 억제기 역할을 해왔다. 공격과 전장 너비가 평지에 비해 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포병과 기갑의 지형 페널티를 부여하기에 돌파하기가 쉽지 않다. 숲은 지도에 녹색으로 표기되어 있다. 우리는 이 지도에서 알프스 산맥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데 디나르 알프스 산맥이 위치한 지형들이 언덕으로 이루어져 있다. 언덕은 평지와 전장 너비는 동일하지만 공격을 이십오 퍼센트 감소시키고 이동속도 또한 오십 퍼센트 감소시켜서 돌파가 더욱 어려워진다. 산악병이 버프를 얻는 지형이므로 참고 바란다. 언덕이 있는 곳에 대부분 산맥이 있고 산맥이 있는 곳에 언덕이 있다. 유럽판과 아프리카판의 충돌로 생겨난 알프스 산맥은 남부 유럽의 경계를 결정짓는 자연물이다. 산악은 공격을 무려 오십 퍼센트나 감소시키며 전장 너비 또한 이십 퍼센트 감소한다. 이동속도는 두 배로 줄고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손실이 발생한다. 마찬가지로 산악병이 크게 활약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란다. 지도에서 언덕은 노란색, 산맥은 회색으로 표기된다. 어랍쇼, 그러면 이 짙은 초록색은 뭐지? 이곳은 습지이며 흔히 늪이라고 불리는 지형이다. 늪지대를 가본 사람은 알겠지만 절대 군대를 굴릴 만한 곳이 아니다. 공격이 사십 퍼센트 감소하고 손실 삼십오 퍼센트, 장군이 부상당할 확률도 두 배 는다. 뻘밭으로 트럭이 자꾸만 소모되며 지형 페널티 또한 만만치 않은데 물과 친숙한 해병대가 이점을 보는 지형이다. 언덕과 산맥은 판과 판이 서로 부딪히는 경계에 형성되며 대표적으로 이런 산맥들과 고원이 존재한다. 앞서 설명했던 지형들은 지구의 지각운동에 의해 발생한 지형이고 이번엔 위도와 기후에 따른 지형을 설명하겠다. 적도는 태양으로부터 일조량이 가장 많은 지역이며 그로 인해 울창한 밀림이 형성되어 있다. 밀림은 공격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 전장 너비가 십육 퍼센트 감소한다. 지형 페널티 또한 답도 없는 지형이다. 붉은색으로 칠해진 지형은 사막 지형인데 강수량이 매우 적기에 형성되었다. 전장 너비는 동일하며 사단 손실 십오 퍼센트와 부상 확률, 트럭 손실을 높인다. 장비의 지형 페널티는 존재하지 않는다. 적도 부근에 가까울수록 무더워지며 이에 따른 페널티도 존재한다.
고위도와 고지대일수록 기온이 낮아지며 동일하게 페널티가 존재한다. 특히나 고위도는 강설 확률이 존재하는데 강설로 인한 페널티는 두 가지가 존재한다. 눈으로 인해 대기 영향을 받아 공군과 해군에 디버프를 주는 것과 쌓인 눈으로 지상군이 피해를 입는 것이다. 이 둘의 차이는 아이콘으로 확인할 수 있다. 아이콘에 군화가 그려져 있으면 지상군에게 영향을 준다. 그 밖에도 사막에서 발생하는 모래 폭풍이 있으며 동토가 녹아내리며 발생하는 진흙탕도 존재한다. 기상 확률은 순전히 운이며 코펜의 기후 지도를 보며 대강 어느 지역에서 눈이 내리고 비가 내릴지 판단하면 되겠다. 지금까지 설명했던 지형은 공병과 화염방사전차 등으로 페널티를 줄일 수 있으니 참고 바란다. 이상으로 지형과 기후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다.